안녕하세요. 종가마스터TV의 홍스탁입니다. 2월 25일 목요일 장중 종목 분석 셀트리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12시를 넘어서 이제 1시가 다 가가고 있는데, <clears throat> 어제 미국 시장이 반등을 해서 한국 시장도 오늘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현재까지도 괜찮은 지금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장 막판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아직까지는 괜찮은 모습을 지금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대표주로는 지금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하이닉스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이런 모습으로 인해서 지금 분위기는 좋다. 분위기는 좋고, 우리의 셀트리온도 지금 7%를 넘어서 8%까지 지금 보여주고 있죠. <clears throat> 일단은 이런 모습이 좀 봤을 때 상당히 오늘은 의미 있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요 관련해 가지고 얘기는 좀 이따가 계속해서 이어가고, 먼저 이런 뉴스가 지금 나온 거죠. 어제 바이든 반도체 배터리 공급망 검토 지시, 그런 내용을 한 겁니다. 행정명령을 통해서 주요 품목에 대해서 이제 검토를 해라. 그래서 뭐 중국 견제도 하고 미국 쪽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물품에 대해서 이제 공급망을 강화하라는 그런 부분들의 전략이 좀 나온 거죠. 그래서 내용을 좀 보면은 <clears throat> 수급 구조 문제점을 드러낸 중요 품목에 대해서 공급망 대한 검토를 지시를 했다. 그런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4대 품목입니다. 4대 품목. 4대 품목의 핵심인데 어떤 것이 있냐? 반도체 칩, 배터리, 그 다음에 희토류, 의약품입니다. 의약품. 요 네 가지 품목이 핵심 품목으로 해서 100일 동안 검토 진행하는 뭐 행정 성명을 했다라는 부분들이 주요 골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장도 지금 반도체, 그 다음에 배터리는 뭐 계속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희토류, 그 다음에 의약품 쪽이 굉장히 반등이 좀 좋게 나오고 있죠. 이러한 백그라운드 배경이 좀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요즘에 좀 매매를 하고 있던 희토류 관련주, 유니온 머티리얼, 그 다음에 뭐 쎄노텍, 이런 거 같은 경우가 굉장히 좋았죠. 그리고 이제 반도체, SFA 반도체, 그죠? SFA 반도체 그런 부분들이 좋았다. 부분들이 있고, 이러한 그 배경에 있어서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는 의약품도 이제, 왜냐면 의약품이 바이오가 지금 굉장히 한 달 동안 <clears throat> 조정이 좀 깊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뭐 특징주 같은 경우 보면은 저 뉴스에 이어서 오늘의 뭐 강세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 특징주 KMH 하이텍, 한국석유, 에너지니까 이거는 반도체, 에너지, 현대바이오, 제가 현대바이오 종가 매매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고, 한국컴퓨터 이런 것들 오늘 뭐 종가 매매에서도 장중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알려드리겠지만은 일단 시황적인 부분들은 지금 그렇게 진행이 좀 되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거죠. 코로나 렉키로나주 유럽 공급 초읽기 현지 사전 검토를 착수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시작하자마자 공시가 나왔습니다. 이 부분 CTP59 이 관련해 가지고 이제 긴급 승인 신청을 한 거죠. 거기에 대해서 제출은 어제 한 거고 바로 공시가 이제 오늘 뜬 겁니다. 그래서 내용은 읽어보면은 뭐 임상 결과를 통해 가지고 승인 받기를 위해서 신청하는 중이다 라는 부분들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지금 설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사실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거기에 관련된 자료를 제출을 하고 진행하는 것 자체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그런 회사 같은 경우가 이게 쉽지가 않은 거죠. 근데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옛날부터 해오던 그러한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준비를 철저히 해서 한 번에 차근차근 차근 해서 진행하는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을 봤을 때 이제 약간 입장이 지금 바뀌는, 매수하는 쪽하고 매도하는 쪽하고 바뀌는 분위기가 오늘 연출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는 진짜 유럽 승인이 가시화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하락에 대한 그런 것보다도 셀트리온이 내가 없으면 어떡하지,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지금 되고 있는 거죠. 나 빼고 가려나? 오늘도 지금 8%, 뭐 7% 왔다가 하고 있는데 저가에 노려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너무 오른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반대로 나 빼고 가면 어떡하지? 이러한 마음이 공존하는 그러한 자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되고 나서 중요한 뉴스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셀트리온, 맙테라 특허 소송 최종 승소했다. 5년간 분쟁 종지부죠. 이게 뭐냐면은 트록시마에 대한 특허가 있는데 그 원본은 이제 바이오젠에 있고 거기에 대해서 소송하는 부분에 있어서 특허 심소가 이제 셀트리온이 승소가 한 거죠. 그래서 관련 특허 모두 무효가 확정된 상황이다. 그래서 최종 허들까지 넘으면서 셀트리온은 이 트록시마에 대한 특허 리스크를 완전히 해소가 돼서 앞으로 그 매출에 대한 영향력, 부정적인 리스크 같은 부분들이 완전히 해소가 된 거죠. 트록시마는 램시마, 허주마 더불어서 셀트리온의 주력 제품 중 하나인데 시장 점유율이 굉장히 올라가면서 이 특허, 이 원본이 갖고 있던 특허 부분에 대한 이런 부분들 리스크가 좀 작용을 했는데 이게 이제 완전히 해소가 된 거죠. 오늘 그 렉키로나주 그 심사 때문에 좀 묻힌 뉴스이긴 하나 이게 굉장히 굉장히 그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셀트리온은 렉키로나주 뿐만 아니라 이러한 부분들이 원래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게 중요하다. 그러한 모습이 작용을 하고 있죠. 오늘 셀트리온이 지금 아직 장이 끝나진 않았는데 분명 이제는 <clears throat> 중요한 자리로 넘어가고 있다. 물론 여기에서 오후장을 좀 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거래량이 지금 그렇게 만족하지 못한 수준이지만은 만약에 오후에도 이러한 흐름이 지금 유지가 된다고 하면은 굉장히 굉장히 긍정적으로 지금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 그러냐, 바닥을 확인한 거죠. 바닥을. 어제 같은 경우 이 자리 같은 경우 한 것은 시장 자체가 밀리기 때문에 거기에 동반해서 조금만 밀었을 때 나오는 그런 자리였고, 오늘은 이제 더 이상은 사람들이 이제 인식을 하는 거죠. 저가에 잡고 싶지만은 기다려볼까? 아니야, 나 빼고 가면 어떡하지? 그러한 심리적 마지노선의 저가 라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공매도 입장에서도 좀 더 밀어서 할 때는 이제는 사람들이 저러한 뉴스를 좀 봤을 때는 저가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좀 더 내리면은 만약에 여기서 이제 30만원 언더로 다시 간다고 하면은 그러한 저가 매수세가 무서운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제도 봤을 때 그렇게 하락을 했을 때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 부분이 이제 또 공매도 상환에 이어질 수도 있는지는 뭐 이제 이틀 정도 지나면 확인이 되겠지만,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봤을 때 지금 그제 어제 이런 모습들, 장이 폭락을 해서 밀리는 그런 모습에서 싸게 그냥 오 thank you 하면서 들어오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금융투자도 오랜만에 이 정도 꽤 들어오고, 오늘도 지금 매매 동향이 어떻게 끝날지는 모르겠으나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 자리는 단기적으로 5일선이 지금 저항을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주춤하는 모습. 그러면은 개인 투자자, 단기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뭐 저항벽에 막혔으니까는 뭐 이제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오늘 그러한 고민을 하는 자리입니다. 그러한 고민을 하는 자리고, 장중에 이제 분봉으로 봐도 그죠? 고가 라인에 지금 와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제 오늘 기준으로 해서 뭐 이런 저항선 라인, 그죠? 이런 라인에 와 있는 거죠. 여기에서 굉장히 단기로 들어오신 분들은 매도하고 싶은 그러한 그 자리에 와 있죠. 하지만 잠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잠깐 동안 떨어졌다가 여기 끝났어 드디어. 그러고 나서 갑자기 오후에 다시 이렇게 올려주면은 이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은 뒤늦게 오, 나 빼고 가나? 따라오는 그러한 물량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오후에 좀 더 많은 거래량이 여기서 좀 발생을 하는 그림이 나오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훨씬 더. 그래서 지금 이제 12시가 넘어서 1시가 넘어가는데 좀 있으면은 슬슬 입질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늘 지금 장중 7%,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좀 더 탄력성이 있죠. 얘는 8.5%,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가 지금 7%, 8%를 넘나들고 있습니다. 위로는 이전에 저항선 역할을 했던, 지지선 역할을 했던 30만 7천원, 30만 7천원을 목전에 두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수급이 이제는 조금 더 이전에 나왔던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러한 자리의 양봉보다 오늘 같은 경우가 좀 더 좀 괜찮은 그런 모습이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clears throat> 이렇게 밑에서 하나, 둘, 셋, N자 형태로 하나, 둘, 셋 이렇게 N자 형태로 사람들이 정말 그 떠나고 싶을 때, 힘들 때 바닥에 나오는데, 그러고 나서 바닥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2, 3일 정도 더, 2, 3일 정도 더 쉬어갈 수도 있다. 그렇게 해서 신용 물량이 더 빠질 수도 있고 그런 분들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은 이제는 이 자리에서의 어떤 그 심리적인 부분들을 계속 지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죠. 더 싸게, 더 싸게, 더 싸게 사고 싶었는데 이거 나 빼고 가려나? 아니면은 아예 기다리면 온다. 맨날 이렇게 반복을 했으니까 오늘 잠깐 올렸다가 오후에는 꼬꾸라지겠지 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공전하는 심리적인 부분들이 오후에 마감할 때 어떻게 끝나는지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끝나는지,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세력을 물먹일 건지, 야, 드디어 가는구나 했는데 오후에 다시 꼬꾸라져 가지고 윗꼬리를 길게 달 건지, 아니면은 야, 좀 있으면 내려오니까는 싸게 살 거야, 그러한 세력을 물먹이고 아예 그냥 30만 7천원 이상으로 이렇게 올라올 건지, 그것을 좀 확인하시면서 오늘 장 마감을 기다려주면 될 것 같아요. 어찌 됐건 간에 우리 장기 투자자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죠. 우리는 이럴 때 사실 힘들기는 했습니다. 이렇게 힘들기는 했는데 이제 멘탈 관리 차원에서 이제 좀 지켜보고, 사실 이것도 또 이제 일주일 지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화요일 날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실적 발표가 끝나고 나고 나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주가는 제자리를 찾아가는 그런 과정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행히도 오늘 셀트리온이 반등을 해서 지금 좀 보면서 지켜보면서 지금 보고 있는데, 막판까지 좀 지켜보고, 어제 제가 뭐 종가 매매 영상에서 얘기를 했던 뭐 이런 종목들, 아기상어, 뭐 디지털 화폐, 비트코인, 바이오, 박셀바이오, 피플바이오, 현대바이오, 오늘 굉장히 뭐 바이오에 영향을 주면서 이게 개별주예요. 얘네들은. 그러니까는 뭐 장을 리드할 수는 없고 며칠 동안 잠깐 이렇게 가는 애들이고, 그 다음에 중국 관련주 소리바다, 뭐 골든 센츄리는 좀 쉬고 있고, 로스웰 이런 애들, 여기 있는 애들은 다 단기로 지금 이렇게 보시면서 이런 애들이 끝나고 나면은 주도할 수 있는 대표 업종이 툭 튀어나올 겁니다. 근데 그동안에 많이 쉬었던 그게 셀트리온이 될 수도 있다. 그전에는 뭐 삼성 SDI, 그 다음에 뭐 LG화학, 현대차, 삼성전자가 지금 버티면서 8만원 내려오지 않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될 수도 있고, 하지만 그 중에는 대장에 셀트리온이 이제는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포스코 강판, 포스코, 포스코 엠텍, 이거 좋게 본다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렇게만 그냥 시장이 흘러가시는 정도만 좀 파악을 해주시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난 다음에 오후장 한 번 더 기대를 하면서 크게 <clears throat> 끝까지 이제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장중 종목 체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